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거룩한 생기로 충만케 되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 거룩한 생명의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생기입니다. 아담의 코에 불어넣은 생기가 아담을 흙에서 일으켜 생명되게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시는 성령의 거룩한 생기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높여드리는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말씀 나눌 때 하나님의 큰 능력, 십자가의 사랑이 저 여러분들에게 기억될 줄 믿습니다. 지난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었고 오늘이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계속되는 사순절에 묵상과 기도 그리고 삶의 실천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 더 깊이 경험하는 축복된 절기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고난의 아이콘으로 기억하는 욥, 이 욥은 당대의 의인 중의 의인이었습니다. 욥기 1장 1절 말씀을 보시면요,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여러분, 욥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온전한 사람이었고 정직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습니다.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욥은 완전한 의인 가운데 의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축복받은 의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삶에 고통이 찾아옵니다. 그의 삶에 고난이 찾아옵니다. 그 고통, 누구도 설명할 수 없는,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이었습니다. 당대의 지혜자들이 머리를 맞대고 머리를 싸매어 보아도 설명할 수 없는 완전한 의인이 겪는 고통이었죠. 욥이 겪은 고통은 신비한 고통이었습니다. 여러분, 온전한 의인으로 이런 고통을 받으신 분이 또 있습니다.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는 죄가 없는 완전한 의인이었죠. 아니, 의인이라고까지 설명을 하지 않아도 그야말로 완전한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신 후 육체가 가장 연약해져 있을 때에도 사탄의 유혹을 넉넉하게 이기셨습니다. 이 땅에 있는 동안 영혼 하나하나를 불쌍히 여기셨고 그들을 고치시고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사도 요한이 기록한 요한복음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 있는 표현처럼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만약에 낱낱이 다 기록하였더라면 이 세상에 그 기록된 책을 보관할 수 없을 정도로, 그 보관이 불가능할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는 참으로 놀라우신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완전한 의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십자가의 고난, 그것은 예수님과 수없이 많은 시간들을 함께했던 제자들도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고 당시 어느 누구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욥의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은 예수님의 신비한 고난을 닮은, 예수님의 신비한 고난을 예표하는 그림자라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욥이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 한 일이 무엇인지 나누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도 발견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이 세상 그 모든 고통과 아픔들을 헤쳐나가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발견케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욥이 경험했던 정말로 설명이 안 되는 고통의 깊은 무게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욥기 23장 2절 말씀입니다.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여러분, 욥은 그가 겪는 재앙 수준의 고통, 그것으로 인해서 마음에 이해할 수 없는 의문과 이해할 수 없는 근심을 계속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규명할 수 없는 고난입니다. 그만큼 이 땅에 있는 것으로 설명할 수 없는 고난입니다. 그 고난이 얼마나 컸던지 탄식보다 무거운, 그러니까 탄식하는 것조차 사치로 느껴질 만큼 우리가 소위 말하는 끽 소리도 하지 못하는 정말로 깊은 고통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고통의 무게를 욥은 지고 있었죠. 그런 고통 속에서 욥이 한 일이 있습니다. 욥기 23장 3절부터 5절까지 말씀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로 나아가리야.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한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여러분, 욥이 극심한 고통들 속에서 실로 지기 엄청나게 무거운 고통 속에서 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욥이 하나님을 갈망한 것이죠. 3절에서 욥은 하나님께서 계신 곳과 하나님을 갈망하면서 찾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그를 향하고자 하는 몸부림이 3절 가운데 느껴지게 됩니다.
4절에서는 그는 이 고통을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기에 아무에게도 할 수 없는 자신을 그 하나님 앞에 호소할 말들을 입속에 가득 채웁니다. 욥은 하나님과의 대화를 갈망했죠. 5절에서 욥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답, 응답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욥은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갈망했고 하나님과의 대화를 갈망했고 하나님의 응답을 갈망했습니다. 욥이 고통 가운데 했던 첫 번째 일 무엇입니까? 바로 갈망입니다. 뜨거운 갈망입니다. 욥은 갈망했습니다. 그 고통스러운 상황과 마음으로 하나님께 얼굴 돌리고 하나님을 떠날 만도 한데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갈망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깊은 갈망, 더 깊고 넓은 하나님의 세계를 향한 갈망입니다. 이와 같은 욥의 갈망, 이 욥의 갈망은 극심한 고통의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예수님께서 외치셨던 갈망을 생각나게 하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외치셨던 절규를 기억하십니까? 마태복음 27장 46절 말씀입니다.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시며 채찍에 맞으시고 가시관과 손발에 박힌 못, 그리고 옆구리에 창, 그 모든 것이 그의 삶에 극심한 고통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고통보다 가장 큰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끊어지지 않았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아버지 하나님의 그 친밀하고 깊은 사랑에서 끊어진 것이었습니다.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가는 죄인의 걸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향해 얼굴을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힘들고 외로운 길, 하나님과 끊어진 것 같았던 그 고통의 길들 속에서도 예수님은 하나님을 향한, 그 아버지를 향한 시선과 갈망을 잃지 않으셨습니다. 갈망함으로 십자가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으셨고 하나님의 얼굴을 끊임없이 갈구하셨습니다. 그 갈망 속에서 숨지시기 직전 마지막으로 터져나온 처절한 외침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아버지여 아버지여 하나님이여 하나님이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갈망의 절정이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고통 가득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들 속에서 고통이, 삶의 무거움과 아픔이 사라졌던 순간이 있었나요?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갈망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욥의 본을 따라서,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우리가 잃지 말아야 되는 시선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떠한 고난들 속에서도, 어떠한 삶의 순간순간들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갈망의 시선을 잃어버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향한 갈망, 하나님과 대화하고픈 갈망, 하나님께서 연약한 인간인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응답의 갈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갈망 속에 우리는 고난을 헤치고 그 과정 속에서 약속한 고난의 신비를 깨달아 알 수 있는 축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난도 나에게 유익이라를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망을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들의 목마름은 우리들의 인생의 방향을 잃지 않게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인 것이죠. 그와 같은 은혜를 발견하고 경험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갈망한 욥, 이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욥기 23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여러분, 하나님을 갈망한 욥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말을 들으실 것이다. 그리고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는 구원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욥의 신뢰, 욥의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이다 라는 욥의 확신이 6절과 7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죠. 욥은 고통 가운데도, 그 무거운 고통 가운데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이 고통 가운데 행하였던 두 번째 모습은 어떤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신뢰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신뢰는 어떻게 표현되고 있습니까? 누가복음 23장 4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무거운 십자가의 고통 가운데 이제 숨을 거두시면서 자신을 버리지 아니하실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자신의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한 것이지요. 비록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는 죄인의 죽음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의 의로움을 입증해 주실 것이라는 신뢰의 표현이 바로 누가복음 23장 46절 방금 읽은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분명한 신뢰는 죽음에서 일으키시는 의인의 부활로서 입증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욥도 동일했습니다. 모든 논쟁이 끝나고 난 다음, 모든 시간이 끝나고 난 다음 하나님 앞에 선 욥은 최종적으로 정말로 심판에서 벗어난 일상의 회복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욥이 의인이라는 분명한 증명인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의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저와 여러분들도 동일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증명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경험하는 고난에는 이유가 있다. 이 고난이 막힌 동굴이 아니라 끝이 뚫린 광명의 또 다른 세계로 나아가는 터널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신뢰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가장 큰 고통이 무엇이라고 사람들이 말하나요? 남자들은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인데요. 바로 출산의 고통이라고 합니다. 출산의 고통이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고통보다 가장 큰 고통이라고 하죠. 여러분, 이것은 사람을 포함해서 모든 동물에게도 동일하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새끼를 밴 어미 사슴을 수술을 통해서 무통 분만하는 실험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통증 없이 출산한 어미 사슴이 새끼 사슴을 잘 알아보지도 못하더라는 것이죠. 통증 없이 출산하니 새끼 사슴이 내 자식인지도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어떤 것을 발견하게 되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출산의 고통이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가장 큰 고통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고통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닮은 모성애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를 우리 안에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닮은 모성애라는 영광을 소유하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고난에는 섭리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8장 18절 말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은 고통을 이기게 하는 놀라운 힘이 됩니다. 그리고 고통 끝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과 구원을 맛보게 하는 축복의 선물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 선하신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맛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문제 하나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욥은 갈망과 신뢰로 하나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도무지 어디 계신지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욥기 23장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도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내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뵈올 수가 없구나. 여러분, 이것이 욥이 경험했던 현실이었습니다. 그의 영적 시야에서 하나님이 전혀 포착되지 않는 것이죠. 욥의 시간 속에서 그리고 살아가는 공간 속에서 욥이 갈망함으로 신뢰함으로 하나님을 찾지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연약한 인간의 한계입니다. 하나님께서 열어주지 아니하시면 사람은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없는 것이죠. 아직 욥의 때가 이르지 아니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한계가 있는 연약한 욥의 입에서 참으로 놀라운 고백이 터져나오는 것을 발견합니다. 욥기 23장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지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없었습니다. 나의 앞에도 뒤에도 내 왼쪽에도 오른쪽에도 하나님의 일하심이 전혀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욥은 마음속에 소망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결과, 그리고 그 결과를 마치 이루어진 것처럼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욥의 이 마지막 세 절에 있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욥이 신뢰 차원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게 되었구나. 믿음이 바라는 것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인데 욥은 그 실상을 붙잡고 있구나. 그러면서 한 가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욥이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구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것 같이 생각하는 욥, 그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욥, 도저히 찾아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그의 일하심을 통해서 자신이 정금같이 되어 하나님께서 뜻하실 때에 드러나게 될 그 미래 어느 날을 바라보면서 욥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욥의 경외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통과할 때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입니다. 여러분, 욥의 이 모습이 예수님의 어떤 모습과 겹쳐져서 보이십니까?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있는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고 영원히 떠나가시니라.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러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아버지 하나님의 얼굴도 보이지 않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어 달리셨을 때 하나님께서 어디 계신 것일까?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흔적조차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멈춰진 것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완전한 절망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외치셨습니까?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여러분, 그야말로 완벽한 무의 상황들 속에서, 완벽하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들 속에서 가장 완벽한 성취를 예수님께서 외치셨습니다. 완전히 끝난 고난, 완전히 끝난 사역에 대한 선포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내신 목적에 대한 성취고 구속의 완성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완벽한 경외와 찬양이 되었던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다 이루었습니다. 이제 다 이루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의 길을 헤치고 나아갈 때, 신앙의 길들을 걸어 나아갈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어떤 변화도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멈춰진 것 같은 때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참 괴롭죠. 성취가 눈에 보이고 열매가 손에 쥐어지고 응답이 금방금방 오면 그렇게 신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렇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에도 우리가 잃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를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새벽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한 가지 꿈을 주셨습니다. 우리 교회 아이들, 아동부와 중고등부와 청년부의 아이들이 세계 곳곳을 누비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고 복음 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도 때로 그들과 함께 열방으로 뛰며 때로 후원하고 때로 기도하고 즐거이 헌신하는 가운데 함께 성장하고 성숙하고 교회가 무르익는 것에 대한 꿈을 제 마음속에 주셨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3층 제 사무실로 올라가서 바로 칠판에 열방을 교실로 우리 아이들을 키운다. 그리고 우리도 함께 자란다 라는 말을 칠판에 써 넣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정금처럼 드러내실 그날, 우리 교회의 목적을 완전하게 이루실 그날을 생각하니 그렇게 가슴 벅찰 수가 없었습니다. 감사와 감격이 제 마음속에 입술 가운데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그 일을 올해부터 하려고 하니, 막상 하려고 하는 계획을 짜놓고 보니 현실적인 장벽이 너무 높습니다. 팬데믹의 환경도 그렇고 함께 움직여야 되는 아이들과 가족들과 우리 교회 성도들의 상황도 여의치가 않습니다. 그야말로 욥이 고백한 것처럼 앞으로도 뒤로도 왼쪽으로도 오른쪽으로도 하나님의 역사를 생각할 만한 거리가 전혀 없습니다. 있는다고 해도 너무나 희미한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불가능한 걸까? 아니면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잘못 들은 것일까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계속해서 그것에 대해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는 마음을 주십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열방 중에 일하신 하나님을 높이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높이면 높일수록 제 마음속에 주신 하나님의 음성과 꿈이 보다 선명하게 제 마음속에 새겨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들 속에서 마치 엘리야가 보았던 작은 조각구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가는 길, 우리 교회 가는 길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단련하신 후에는 우리가 정금처럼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내 주님 다 이루셨습니다. 다 이루셨습니다. 정말 그것을 외치게 될 날들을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이 저에게만, 우리 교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땅에서 이룰 하나님의 놀라운 꿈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꿈이 있다면, 그 말씀이 마음속에 있다면 우리들의 삶에 아무것도 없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상황들 속에서 그 완성됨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떤 것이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신 꿈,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신 말씀, 여러분의 삶 속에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여러분의 삶에 분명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를 통해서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욥의 고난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욥의 고난으로 예표되어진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삶의 결단을 나누었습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우리들의 인생의 길들 속에서, 신앙의 길들 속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세 가지를 함께 나눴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갈망입니다. 두 번째, 신뢰입니다. 세 번째, 경외입니다. 우리 안에 두신 거룩한 갈망으로 하나님과 하나님이 계신 곳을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대화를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선하신 분임을 믿는 믿음 가지고 그 신뢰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축복의 역사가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눈에 보이지 않아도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 영광 받으실 일들을 기억하며 주님, 내가 정금같이 나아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이루셨으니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존귀 받으시옵소서. 욥과 같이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의 길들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성도로서 살아가는 이 세상의 걸음이 때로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감당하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할 때라도 우리들의 마음속에 두신 그 거룩한 갈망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신뢰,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들의 삶에 이루실 하나님의 약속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기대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들의 모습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우리를 도우시옵소서. 함께 하시옵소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은 예수님의 제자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의 믿음의 선진들이 걸었던 그 길을 우리도 함께 걸어나가길 원합니다. 구름같이 허다한 믿음의 증인들과 같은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한 믿음의 걸음 걸어나가길 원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